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이라고 하는 시내 건너편으로 가시고 그곳의 제자들과 동산에 함께 계실 때 가룟 유다가 로마 군인들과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옵니다. 그때 보통의 반응, 우리라고 하면 뭔가를 감추고 싶고 정직이 아닌 하얀 거짓말이라도 뭔가 속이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인데, 예수님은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니라, 너희가 찾는 내가 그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자신을 내어주시는 이런 사건과 동시에 곁에 있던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적극적으로 만류하고 그리고 막고 지키기 위해서 검을 뽑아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어버리는 일을 오늘 말씀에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칼을 집에 꽂으라. 다른 복음서에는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느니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내가 그니라고 하면서 자신을 상대방에게 그냥 내어주신 이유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신 내용과 같습니다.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은 독생자 외아들을 죄인들의 손에 넘겨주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아들이신 예수는 그 아버지의 뜻에 순복하여서 자신을 감추거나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행위를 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시는 이 예수님의 순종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부모의 마음이라는 건 하나님이나 죄인된 우리나 오히려 우리에게 있는 부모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의 그림자 수준이 아닐까 합니다. 자식이 아프면 차라리 내가 아프고 마는 거, 자식을 내어주는 것보다 부모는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더 쉽고 편하지, 어느 부모가 자식을 죽음에 내어줄 부모는 여러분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이 아닌 아들을 내어주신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내어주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브라함에게 요구가 된 것입니다. 아들을 내어주라고 번제물로 하나님이 요청하시고, 아브라함은 차라리 내가 번제물로 드려줬으면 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겠지만 순종하여서 아들 이삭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이삭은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는, 자신을 포박할 때에도 저항하지 아니하고 자신을 내어주는 순종을 이삭은 하는 것이죠. 이때 이 이삭 대신에 하나님이 숫양을 예비하시고 그래서 여호와 이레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으로서 아들을 내어 주시기로 일찍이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으로 우리의 죽음 대신 그 외아들 예수님을 죄인의 손에 팔려가게 하시고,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죄값을 그로 하여금 죽음으로써 치르게 하실 것을 하나님은 예비해 두신 하나님이신 것을 창세기 22장에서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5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여러분, 이 내가 그니라 이 말은 에고 에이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계속 말씀하셨던 나는 포도나무, 또 나는 양의 문, 나는 세상의 빛이다 할 때 여기 똑같은 그 표현입니다. 요한복음에 나는 그이다 라고 하는 이것은 출애굽기에 모세가 하나님께 당신의 이름을 백성들이 여짜오면 무엇이라고 대답하리까 할 때 하나님이 하신 대답과 여기 내가 그니라 이것이 같습니다. 하나님 뭐라 하셨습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예? 나는 나이니라 이거죠. 나는 나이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 사건에서 볼 수 있었듯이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기 백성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처럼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죄인들을 위해서 내어줄 만큼 사랑하는 그런 나이니라 라고 하는 뜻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예수님께서 내가 그니라 할 때 출애굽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므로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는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꺼이 순종하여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믿고 순종하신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자신을 내어주셔서 죄인들의 손에 의해서 대못이 박히우고 십자가에서 꼼짝없이 고통 속에 세상을 떠나셨지만 하나님은 그 아들을 사랑하셔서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나는 나이니라고 말씀하신 그 여호와의 이름의 영광과 명예를 드러내시고야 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기에 예수님께서 순종하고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십자가에서도 일을 하셔서 빌립보서 2장에 찬송시가 기록이 되어 있죠. 뭐라 하셨습니까? 모든 이름이 그 이름의 모든 이름이 그 예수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무릎이 예수의 무릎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시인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영광이 돌려지게 하였느니라고 찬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찬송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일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에 예수가 달려 돌아가시게 하실 때 제자들은 실망했고 많은 사람들이 떠났고 예수님조차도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외마디 외침을 외치셨지만 하나님은 주무시는 것 같고 이 역사 속에 전혀 개입하시지 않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알고 보니 그 십자가 위에서 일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2장에서 이처럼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셨느니라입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명령 받들고 섰습니다. 하지만 맞닥뜨린 현실은 정말 어려웠습니다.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지 않을 것 같은 바로의 그 기세 등등함 앞에 모세는 여러 번 좌절하고 낙심을 합니다. 모세가 느낄 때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는 것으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나가서 출애굽기 15장에 모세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은데, 졸고 주무시는 것 같은데 15장까지 나와 보니 하나님은 홍해를 여셨고 하나님이 일하셨더라는 것을 모세와 미리암은 경험을 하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것이죠. 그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베푸셨기 때문만은 아니고 그 교만하고 목이 곧은 바로 앞에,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 바로 앞에서 모세가 어쩔 줄 몰라 했던, 그래서 인내할 수밖에 없었던 그 모든 상황과 과정을 통틀고 포함해서 여기 와봤더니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일하셨고 바로가 강팍하면 강팍할수록 하나님은 지혜와 권능과 능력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드러낼 뿐이었구나 라는 것을 모세가 알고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기서도 일했다는 거예요. 이런 어떤 성경의 원리는 우리 일반 은총의 영역에서도 나타납니다. 요즘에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가 아실까요? 대중의 사랑을 갑작스럽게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노래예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이런 가사말에 곡은 제가 붙인 거고요. 이게 지금 갑자기 이 대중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 황가람이라고 하는 가수가 오랫동안 아주 고단한 무명의 시절을 보낸, 제가 보니까 젊은 가수입니다. 근데 이분이 때로는 상당히 오랜 기간 노숙 생활을 할 정도로, 그리고 날이 추우면 이 옥상에 올라가서 뜨거운 바람이 부는 거기 곁에 자리를 깔고 잠을 청하고, 또 때로는 히터가 켜진 화장실에 들어가서 잠깐 눈을 붙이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고단한 세월을 지내면서 그 가운데서도 노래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이 노래를 하는 무명 가수가 했던 노래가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이유로 라디오 전파를 타게 됐는데, 한 번 소개됐는데 단번에 이 노래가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거예요. 삽시간에 전국적으로 퍼져나갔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우연이 아닐까 했는데 우연이겠습니까? 그게 아니고 이처럼 파급력을 갖게 된 것은 그 힘든 무명의 시절에 겪었던 고통을 담아낸 진정성이 노랫말에서 묻어났기 때문에, 저도 한번 들어봤더니 마음을 울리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애벌레로 땅바닥을 기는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이 애벌레가 날개를 펴서 세상을 날아갈 때 그 화려함이 더 아름답고 돋보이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일에도 일반 은총의 영역에도 시적절한 때와 순간과 과정이 있고요. 그 일들이 일을 해서 결과는 더 큰 일을 만들어내듯이 말입니다. 우리 성도의 생애에도 명과 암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구별하지 않고 모든 것을 통하여 모든 일을 창조해내시는 하나님이 내가 그니라. 믿습니까? 자식을 내어줄 내가 그니라고 선언하신 그 이름과 명에 걸맞는 성도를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도 일하고 계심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심지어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아시다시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참 많이 저질렀습니다. 저질렀다는 표현이 맞아요. 일을 저질러 버린 사람이에요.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한 사람이 바로 삼손이에요. 하지만 이 삼손이 결과 블레셋에게 붙잡히고 눈이 뽑히고 대적 앞에서 조롱을 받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의 생애에 이 어처구니 없어 보이는 과정 속에서도 놀랍게도 일을 하셔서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 와중에서도 구원해 내시고 삼손이 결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복종하도록 만드신 놀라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이 혹은 삼손처럼 실패해도 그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요. 혹은 여러분에게 어떤 연약함이 있어도 나는 이 연약함을 떼내고 싶고 벗어버리고 싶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 연약함을 통해서도 일하신단 말이에요. 버릴 것은 있다 없다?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여러분 생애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버릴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잡아서 성도의 유익을 위해서 쓰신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버릴 거 없어요. 때로는 답답하면 답답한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시고요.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셔서 성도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 우리 베드로의 모습을 경계해야 됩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칼을 가졌는데 10절 말씀에 보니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오른편 귀를 베어버립니다. 폭력을 사용하죠. 세상에 있는 거예요, 폭력은. 하나님의 왕국엔 폭력이 허용, 용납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사탄이에요, 사탄. 베드로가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고 고백을 했을 때 그 고백 바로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하여 가시겠다고 말씀하시자 베드로가 항변을 하면서 적극 말립니다. 인간적으로는 얼마나 기특한 일입니까? 많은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은요, 십자가를 통해서 일하셨는데 베드로는 그 일을 막는 결과를 지금 불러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검을 쓰는 자는 검으로 망한다, 이 이야기입니다. 단지 폭력을 쓰는 자는 폭력으로 망한다는 이 단선적인 이해를 우리가 떨쳐버리고 저항하지 말고, 어디에요? 십자가에. 여러분 생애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있는데 우리는 저항해요. 하나님 앞에. 저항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 많은 일들 속에서 지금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 것을 받아들이라 그 말이에요. 그게 검을 쓰지 말라는 말입니다. 상대가 지금 횃불과 무기를 들고 예수님 앞에 힘을 앞세워서 예수를 잡으려고 나왔는데 하나님은 그들의 힘을 사용해서도 당신의 섭리를 이루실 것을, 그래서 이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누가 나 한 대 때려도 발생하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항변하지 마시고 받아들여라 그 말이에요. 매 맞고 가만히 있으려니까 기분 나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이 모두 나를 위한 일들이 되게 결국에는 만들어서 반전이 일어나게 해버리실 것을 여러분 믿으라는 뜻입니다. 상황을 모면할 방법 우리 생각하죠? 잔꾀 그리고 수단 이런 거 가져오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런 것들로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하시는 일을 대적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게 검을 빼지 말라 그 말이에요. 다윗은 검을 쓰지 않습니다. 쫓겨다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칼을 쓰지 않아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원수 같은 사울을 통해서도 다윗을 위해서 일하셨어요. 다윗이 칼을 빼들지 않은 이유는 단지 사울의 그 악랄함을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차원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사울을 심판하는 일보다 지금 더 중요한 일이 다윗을 하나님이 만드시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걸 믿기 때문에 사울이라고 하는 악당이 존재하는 건 다윗을 만들기 위해서 있었다는 이야기를 다윗은 수긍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다윗은 그것을 막기 위해서 칼을 꺼내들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그 결과 하나님은 성경의 표현대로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형통하게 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어떤 대적을 만나서 그를 내가 칼로서 이겼다, 이런 뜻. 무슨 일을 만나든지 대로와 같이 길이 열렸다, 형통, 이런 뜻 아니고요. 그가 만나는 무슨 일이든지, 곰을 만나든지 사자를 만나든지 사울을 만나든지 아기스 왕 앞에 가서 미친 체를 하든지 모든 일을 협력해서 다윗을 만들도록 하나님이 주권 주관하셨다. 그래서 다윗은 모두를 대하여 승리했고 어디로 가든지 그것을 형통했다. 여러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요셉에게는 저항하지 않는 특성을 발견합니다. 저항하지 않아요. 참 신기해요. 단지 그것이 힘이 없어서일까? 형들이 폭력을 사용하지만 항거하지 않습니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해요. 단지 그가 힘이 없었기 때문은 아닙니다. 왜? 그의 생애를 보면 저항이라는 걸 발견할 수가 없어요. 왜인가? 요셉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당신들이 나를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누가? 이 모든 요셉의 생애가 하나님이 하신 일이란 말이에요. 형들이 폭력으로 요셉을 가두고 팔아먹었지만 하나님이 거기서도 요셉을 위해서 일한 것이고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일한 것이고 보디발 장군의 집에 하인으로 팔리고 감옥으로 던져졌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거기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요셉을 위하여서 일하신 시간들이고 그를 높이실 때도 하나님이 하셨다. 요셉은 형들 앞에서 이 위대한 진리를 밝힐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 요셉은 만나는 모든 일들마다 그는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요셉보다 억울한 사람이 있습니까? 이 자리에? 아니, 여러분, 예수님만큼 억울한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님이 그 십자가에 예수님을 버려두지 않고 내가 그니라, 나는 나이니라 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와 영광을 하나님이 반드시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의 생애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여기 오늘 본문에 내가 그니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에요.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그리고 그 이름에 걸맞게 하나님 여러분의 생애에 놀라운 일을 만드실 줄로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무슨 말입니까? 세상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은 폭력입니다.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을 로마 정부는 폭력으로 핍박했어요. 지금은 다르지 않습니다. 정치? 폭력이에요. 사업에서 이기려면 남 짓밟아야 돼요. 다 폭력이에요, 세상은요. 하지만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은 나와 묶여진 너희도 이겼노라. 이 선언입니다. 동남풍이 불어도 우리 찬송의 가사처럼 서북풍이 불어도 성도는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가는 존재이고 가시에 찔려도 예수의 향기는 더욱 짙게 흩날려지는 존재가 바로 성도예요.
세상을 이겼고 세상은 여러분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내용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유명한 본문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 잘 아시지만 우리 큰 소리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이 모든 것들이 폭력을 가지고 우리를 짓밟을 수 있고 극단적으로 죽일 수도 있지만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린 승리한 존재. 그 사랑의 하나님이, 내가 그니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생에 많은 맞닥뜨려진 일들 가운데에서 당신의 계획하신 일을 성취하시리라. 나에게 유익이 되게 하시되 큰 복이 되게 하시리라. 그럼 믿음으로 올바르게 반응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